잘 부탁드립니다. 카카오 대리기사 대리 노정기입니다.
흑군복 차고 백군 무릎 쓰고 거중우 둥둥 높이 떠.
6월 5일 수요일이고요. 7시 34분 지금 이제 출근키를 켰습니다. 저는 보통 이 시간대 나오고요. 여기는 수원 영통에 있는 동수원세무소예요. 이 시간대는 이제 여기가 사람이 한적해서 촬영하기도 좋고, 그래서 와봤어요. 저는 대리운전을 한 지는 3개월 되었습니다. 3월달, 4월달, 5월달 하고 6월에는 이제 4개월 차가 되었고요. 3월에는 제가 시행착오를 많이 하고 4월과 5월에는 수수료 같은 거 다 이제 빼주고 제가 200만 원 이상씩 가져간 것 같아요. 저는 카카오 대리 운전만 하고요. 로지나 다른 프로그램을 쓰지는 않아요. 콜을 기다려 보고요. 콜이 뜨면은 여러분들과 같이 그 콜이 뜨는 장소로 이동도 하고 얘기도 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멀다 패스. 저는 낮에는 제가 다른 이제 그 직장을 가져볼까 했는데 낮에 하고 싶은 공부가 있어서 대리기사를 제가 이제 전업으로 선택을 하게 되었어요. 제가 잠깐 카메라 끄고
호출이 취소되었습니다.
3개월 대리를 하면서 느낀 점이 대리를 하는데 가장 어려운 건 첫 콜 잡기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이제 첫 콜을 잡아서 이동을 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든지 다시 잡혀가지고 계속 이제 그 일이 연결이 되는데 첫 콜은 이제 뭐 고르기도 하고 아니면 이제 그 다른 분들한테 뺏기기도 하고, 그래서 첫 콜 잡기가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나 핸드폰 고장난 거 아니지? 지금 단독 배정 적용하고 나서 30분 넘게 지났는데 아직 콜이 안 잡히네요. 이러다가 오늘 집에 그대로 가게 되면 영상 쓸 것도 없고 첫 촬영인데, 어저께 그냥 찍고 그냥 편집해서 올릴 걸 그랬나?
어저께도 촬영을 했는데요. 8골 타면서 촬영을 했고 편집까지 다 했는데 그 음향이 소리가 너무 안 좋게 녹음이 된 거예요. 저는 이제 갤럭시 버즈가 당연히 동영상 녹화가 될 줄 알았다 해서 신갈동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
예, 강남병원입니다. 예, 16,000원이면은 괜찮은 금액 같아요. 제가 통화해보고 신갈에서 다시 만나게 뵙겠습니다. 지금 이제 손님을 그 강남병원 뒤편에 모셔다 드리고 롯데캐슬 앞에 왔는데요. 제가 지금 이 근처에서 콜을 기다리면서 밥을 먹을지 아니면 빨리 이동을 할지 고민을 하고 있어요. 지금 콜 현황이고요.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4달러를 먹을까 고민 중인데, 아우, 사람이 많아서 아직 그렇게 심하게 배고프지는 않으니까요. 이게 밥을 먹으면서 기다려야 될까요? 뭐 시간이 얼마 안 지나긴 했는데, 지금 1.3km에서 출발지 구갈동인데 양지파인 리조트를 가신다고 하시는데요. 22,000원이라서 좀 그래도 30,000원은 받아야 되지 않을까? 아니, 그냥 잡을까? 지금 양지를 가면은 아니다. 차라리 좀 무리를 해서 동탄 2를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산척동이요? 없어졌네요. 양지를 다시 갈까 그러면? 예. <laughs> 일단 지금 반경 1km 안에는 콜이 없어요. 양지면이 자꾸 떠주는데 이게 저랑 운명인가 봐요. <laughs> 없어졌네요. 예. 잡아야겠다 막 이렇게 싶은 게 아니라, 사실 가리지 말고 지금 뭐라도 타야 되는데, 이게 사실 지금은 가리지 말고 뭐를 타야지 콜을 잘 주는 것 같더라고요. 야, 1,000원 올려줬네. 한성 아파트? 그쪽으로 한번 조금만 더 돈 올려주시면 내가 갈게요. 25,000원 합시다. 내가 한성 아파트 쪽으로 한번 걸어가 보고 있을 테니까. 여기 신갈 오거리에서 이거 셀카봉 들고 다니니까 다 쳐다보는 것 같아요. 아우, 네. 양지면, 구갈에서 양지면 가는 게 없어졌어요. 누가 잡았나? 저는 이제 더 좋은 콜이 뭐 생기겠죠. 어이구야, <laughs> 24,000원을 누가 가져갔어? 예.
내가 가져갈 걸 그랬나? 아, 아쉽네요. 빨리 모셔다 드리고 빨리 나오면은 이게 손해보는 장사가 아니었어요. 양지면도 사실 제 생각에는 <laughs> 그렇습니다. 갈걸. 오늘 첫 손님 8시에 내가 모셔다 드리고 1시간이 지났는데, 아, 8시 14분, 아직 1시간 안 됐는데, 이게 첫 손님 모셔다 드리고 다음 콜 잡는 데까지 이렇게 시간이 지체가 되면은 콜이 더 안 뜨는 것 같아요, 제 느낌상. 그럴 거면 차라리 근처가 이제 기흥역이니까. <laughs> 취소했어? 그래, 갑시다. 예, 한성 1차 아파트에서 양지 파인 리조트 24,000원에 제가 가주기로 했고요. 빨리 모셔다 드리면 되는데, 그래도 이렇게 양지를 들어가면은 양지에서 이제 좋은 콜이 하나 나올지 않을까요? 예. 카카오 사장님께서 이제 저에게 양지에서 서울 가는 콜을 하나 주시겠죠. 사장님 사랑합니다. 예, 저는 카카오만 사용하는 카카오 대리기사입니다. 그러니까 카카오 사장님께서 여기서 탈출할 수 있는 좋은 콜을 하나 잡아 주시겠죠. 저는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 갑니다. 1.8km 뛰어갑니다. 잡았어요. 아, 카카오 사장님 감사합니다. 밥 다 먹어서 양지꽃 식물원에서 분당을 가는 걸 보내주셨네요. 자, 고객님하고 통화를 해볼게요. 하모니마트 건너편이요? 예, 제가 서둘러서 가면 15분 안으로 끊을 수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 너무 오래 걸리시나요? 예, 최대한 빨리 갈게요. 더 빨리 갈 수도 있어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길다고 하는데 그러면 10분 안에 끊을게요. 예, 영상 끌게요. 급하게 끌게요. 예, 분당에서 뵙습니다.
제가 53분, 54분에 통화를 마쳤으니까, 예. 10시 4분 안에 찍겠습니다. 예. 잠시 후에 다시 영상 틀죠. 지금 대리 업무 폰으로 영상 찍어서 화질이 별로 안 좋은 거 양해해 주세요. 파스포트 하나말마트까지 전력질주. 미안해요. 분당 운중동까지 왔습니다. 예, 양지면에서 얼마나 기다려야 될까, 그냥 버스를 타고 나가야 될까 이렇게 밥을 먹으면서 걱정을 했는데 역시 카카오 사장님은 저를 살려주셨습니다. 예, 충성. 신나게 뛰어가느라고 혹시라도 뭐가 없어졌는지 좀 체크를 해봐야 되겠어요. Wireless, 마이크, 삼각대, 광진구 중곡동을 2만원에 내가 안 가지요. 이거는 너무하잖아. 여기 분당이에요. 프로 단독 배정이라고 해서 이건 안 되지. 이건 말이 안 된다. 에이. 그쵸? 광진구예요. 에이. 근데 누가 잡았어? 그게 또 없어진 거 보니까? 그래, 안 없어졌지. 아무리 가까워도 그건 아닙니다. 예. 그것도 경유를 해가지고 정릉 이동을 들렸다가, 이거는 둘 중에 하나예요. 진짜로 진짜로 진짜 거저가려고 하는 거나 현금인 거 보니까 또 모르겠어. 제가 진짜 멋있는 손님 한 분 있었는데 화성시 향남읍에서 화성시 봉담을 이제 2만원에 올리셨어요. 자기가 2만원에 가겠다고 제휴콜을 있고요. 근데 이제 저는 사실 이게 금액이 손해보는 금액이긴 한데 향남에서 봉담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언능 잡아 타고 가자고 해서 2만원에 콜을 수락하고 이제 딱 갔는데 도착할 때 현금을 3만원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사장님 2만원에 저기 하시기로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근데 사장님께서 아유, 수수료 아껴야지 알고 있다고. 와, 멋있으시더라고요. 여기 앞에 편의점 있으니까 편의점에서 커피 한잔 하고요. 내가 먹고 싶은 커피가 저는 양으로 승부를 해가지고 큰 거. 우리 필드에 다니시는 형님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요, 예, 영통구 하동을 이제 잡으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요거 찍을 거예요. 이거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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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찍으시면 돼요.
그러면 10% 할인돼요. 광교까지 2만원이면 사실 저렴하긴 한데, 예, 일단은 저의 그 베이스, 그 홈 베이스, 홈그라운드로 돌아가는 거에 의의를 두겠습니다. 예, 그래서 가면은 이제 12시가 될 것 같은데 거기서 이제 중간 정산 한번 해서 전반전 끝내고 후반전 00시부터 들어갈게요.
여보세요? 야, 너무 웃겨.
너무 웃겨라는 거를 내가 들었어. <laughs> 나를 두고 한 소리 같아. 우와, 저거 봐봐요, 저거. 와, 크다. 그래서 영통구 하동으로 왔는데요. 사실 여기는 그냥 그 용인 영덕동으로 봐야 되는 광교 끝자락이에요. 이번에 또 갇혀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아직 빠져나올 수 있고, 예, 그러니까 그렇게 너무 실망스럽진 않고. 아, 설마, 예, 우리 카카오 사장님께서 양지에서 분당도 콜도 잡아주셨는데, 예, 여기에서는 뭐 하나 잡아주시겠죠? 여기에서도. 저는 카카오 대리 프로그램만 사용하는 카카오 기사니까요. 예, 카카오 사장님 사랑합니다. 충성하겠습니다. 제 영상 봐주세요. 아이씨, 도라이 같아. 영덕동에서 남사면은 좀 심한 것 같아요. 이편한 세상 용인 한숲시티 5단지, 여기 제가 한번 가봤는데 여기 지금 가면은 안, 이거 오늘 퇴근이에요, 퇴근. 이거 안 돼요. 예. 아, 카카오 사장님 너무 하시네. 지금 그 분당에서, 예, 여기 하동으로 올 때 그 손님 차에 제가 커피를 두고 내렸어요. 두 모금밖에 안 먹은 것 같은데 아깝다. 그래도 이제 여유 있게 숨 돌리면서, 예, 가면은 될 것 같아요. 뭐 지금 제 주변 근방이라고 뭐 띵 띠링 띵 해가지고 뭐 뜨는 것도 없고요. 정자동 갑시다. 예, 흥덕마을 5단지에서 정자동 경기도 의료원 수영병원입니다. 라이딩하는 형님들이신가 보다. 흥덕에서 정자동 모셔드리고 18,000원 현금을 받고 나왔습니다.
지금은 이 근처에는 콜이 없어서 다행히 12시 30분인데 막차 망포역 가는 게 있어요. 이 버스를 타고 일단 이동을 해서 전반전을 이대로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예. 일단 제가 버스를 타고 제가 전반전에 어떻게 경기를 했는지, 그리고 후반전에는 어떻게 할 것인지 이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고요. 지금 그 망포역 가는 버스를 타서 망포역에 도착을 해가지고 제가 전반전을 제가 끝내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전반전에 지금 연장 추가 시간이 지금 돌입이 된 것 같아요. 지금 그냥 지나치기에는 괜찮은 콜이 떠가지고 이 미터 요금으로 정자동을 들렸다가 분당구 정자동으로 가는 콜이 떴습니다. 그래서 고객님 만나러 가고 있고요. 분당구 정자동에서 이제 전반전 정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제가 가방을 오른쪽 어깨 위에다 메고 다니는데 왜 왼쪽 어깨가 아플까요? <laughs> 정말 궁금해요. 와, 상갈동 아깝다. 바로 순삭되네요. 카카오 사장님, 나 지금 단독 배정 쓰고 있는데 왜 나한테는 안 줘요? 너무하시네. 지금 저희 동네나 인계동이나 수원역 10,000원 찍히면은 저 당장 갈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안 되는데.
호매실!
배정되었습니다.
아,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잡았습니다. 기다린 보람이 있어요. 이제 빨리 전화해야 되겠어요. 일단 빨리 이동해서 호매실 가서 다시 킬게요. 거울로 지금 제 모습을 보고 있는데 너무 못생겼어요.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예, 더 이상 콜도 안 뜨고요. 일단 집으로 가서 다시 영상을 틀게요. 오디오가 날라갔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편의점에서 이제 맥주를 먹으면서 이제 오늘 매출이 얼마였고 이미 그런 거를 이제 말씀드리고 있었던 건데 오디오가 날라가서 지금 오디오만 따로 녹음을 <laughs> 하려고 해요. 여러분들 양해해 주시고요. 그 매출 말씀드릴게요. 예, 제가 6월 5일 7시부터 일을 시작해서 9시간을 일을 했어요. 7건의 대리를 탔고요. 매출은 17만 6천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14만 3,200원, 예, 12,500, 200원 더하기 현금 18,000원 해서요. 예, 14만 3,200원의 수익을 냈고요. 제가 이제 지출을 체크카드에 2만원 입금을 하고 버스카드 10,000원을 입금을 한 지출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대리 하루 첫 촬영을 했는데요. 첫 촬영이다 보니까 역시 실수가 있었네요. 지금 뭐가 문제인지 지금 이 장면에 마이크가 녹음이 하나도 안 되어 가지고 제가 따로 녹음을 하게 되었습니다. 진짜 마지막에 이렇게 좀 불편한 모습 보여드린 점 양해해 주시고요. 오늘도 혹시 이제 오다 가다가 이제 뵐 수 있게 되면은 반갑게 인사하고요. 오늘은 또 콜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6월 6일 다시 나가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좋은 콜 타시고 똥콜은 제가 타겠습니다. 안녕히에요.